3차원 디자인 응용 제4주차 제1차시 첫 시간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도 마찬가지로 파트 디자인에서 Dressha Feature와 그 외의 toolbar에서 설명을 드릴 예정입니다. 저번 주 3주차 학습 내용으로서는 Dressha Feature toolbar에서 fillet, chamfer, draft 기능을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Dressha Feature에서 저번 시간에 했던 내용이 여기 있는 fillet, chamfer, draft 알고 오늘은 shell, 그 다음에 thickness, thread tab, remove face, replace face는 이것은 surface 모델링에서 다뤄지고 넘어와야 될 문제이기 때문에 오늘 주의 내용을 한번 진도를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할 shell은 보시면 일정한 두께로 비운다. 제가 한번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일정한 두께로 어떻게 비우는지, 어떻게 사용하는지를 한번 볼 것이고, 그 다음에 5번 thickness, thickness는 원하는 면의 두께를 보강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thread tab, 말 그대로 나사와 탭을 생성한다. 생성한다. 근데 3차원상에서만 보이고, 3차원상에서는 보이지 않고 2차원 형태로 갔을 때만 보인다고 앞에서 잠시 언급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CATIA에서 shell, thickness, thread tab을 어떻게 기능이 되는지 한번 실습을 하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shell 기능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Shell 기능을 하기 위해서 XY 평면 잡고 스케치로 가서 스케치에서 박스를 하나 만들겠습니다. 이 크기는 100에 80짜리를 하나 만들었습니다. 자, 사각형을 100 by 80짜리 사각형을 하나 만들고 Workbench 종료하시고 패드로 50 정도 이렇게 높이로 하겠습니다. 자, 이것을 속이 완전히 빈 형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못 그렸네요. 다시 한번 더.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 아까처럼 80에 10짜리인데, 센터를 나중에 센터에서 잘라서 보기 위해서 이렇게 잠시 변형을 했습니다. 센터로 옮겨주세요. 스케치에서 옮기면은 여기서 다시 들어가서 위치를 옮기고 워크벤치 종료를 하면은 형태가 옮겨진 형태가 나오게 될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하고 쉘 명령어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쉘 명령어를. 그래서 쉘 명령어를 클릭을 하고, 자, 이 상태에서 여기서 말하는 thickness 1번은요, 그려진 윤곽의 안쪽, 바깥, thickness outside는 바깥쪽. 그래서 이쪽 값을 주게 되면 커지게 될 것이고, 이쪽 값을 주게 되면은, 형태는 변형이 없이 나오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더 정리를 하면은, 자, 여기에 있는 인사이드는 제품 쪽으로, 그리고 thickness outside는 바깥쪽입니다. 바깥쪽. 제품을 형상에서 바깥쪽으로 값을 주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outside 쪽으로 주게 되면 제품이 커진다. 실행하였을 때는 형상이 커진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remove face는 말 그대로 제거할 면입니다. 제거할 면이고 선택 없이 확인을 하면 잘라서 보기 전까지는 형상 변화가 없습니다. 아시겠습니까? 다시 한번 더 하겠습니다. CL 정의창에서 Default Inside Thickness를 주면은 이거는 제품 형상의 테두리 끝에 있는 이게 테두리라고 하면은 테두리죠. 테두리에서 안쪽으로 두께를 이렇게 준다는 게 inside, 이게 inside입니다. Inside thickness를 주는 것이고, 그 다음에 바깥쪽으로 가게 되면은 이거는 outside, 그래서 커진다고 그랬죠. 이런 형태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기능이 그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한번 실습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1mm 주는데 1mm는 잘 안 보이니까 두께를 한 2mm 정도 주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듯이 Face to Remove, 제거할 면인데 제거하는 면 없이 OK 하면은 한번 보시면은 이게 보이시죠? 이런 형태로 안쪽을 전체를 비었다는 것입니다. 자, 확인하기 위해서 이 면을 절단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절단할 면은 <clears throat> 안에서 보시면은 split이라는 게 있습니다. 톱 모양 클릭을 하시고 면을 선택합니다. 자, 면을 선택하면은 면이 있는 방향에 그만 남깁니다. 그래서 이렇게 찍으면은 어떻게 될 것인가 하면은 지금부터는 이쪽 면, 자, 이쪽 면만 남기고 이 부분은 제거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케이. 자, 보시면은 자, 이렇게 되겠습니다. 보이십니까? 보이시죠? 일정한 두께로 다 동일하게 이 두께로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2mm 보이시죠? 그 다음에 위에도 마찬가지, 밑에도 마찬가지. 자, 2mm. 자, 이렇게 동일한 두께로서 가지게 됩니다. 자, shell과 분할을 다시 delete 시켜 주시고 다시 shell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shell을 클릭을 하시고 2mm 준 상황에서 이번에는 remove to, face to remove 해보겠습니다. 나는 이 면만 없애겠다. 면은 한 개 이상, 두 개도 되고. 자, 이렇게 하면, 자, 보이십니까? 자, 한 개 더 없애보겠습니다.
자, 면은 선택하는 만큼 그 선택되면은 이렇게 보라색이 되고 이 면은 다 제거가 됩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형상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게 쉘의 기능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모양뿐만 아니고 실제 좋은 것으로는 IZ 평면 잡고 스케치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래서 spline 명령 가지고 직선을 그어주시고 그 다음에 그 다음부터 형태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지금 자, 이런 형태가 됐을 때 어떻게 되는가? 이런 형태가 됐을 때 쉘을 가지고 셰프트를 가지고 회전을 시켜주고 이렇게 했을 때 두께를 비워 보겠습니다. 두께를 2mm짜리 위에 면 뚜껑 열고 하시면은 자, 이런 형태가 됩니다. 이렇게 했을 때 좋다는 것입니다. 이게 쉘의 명령에 대한 기능입니다. 그래서 적절히 잘 쓰시면 굉장히 편리하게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말씀드렸던 두 번째 thickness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마찬가지 XY 평면 잡고 스케치로 가서 사각형을 하나 그리겠습니다. 사각형을 하나쯤 이렇게 그리겠습니다. 자, 크기는 임의로 했습니다만은 전체 보기는 자, 이렇게 보겠습니다. 그래서 전체를 80 이 정도 크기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패드로 똑같이 50, 자, 이렇게 했습니다. 50. 그래서 뭐 쉘에 하셔도 되고 보시면은 자, 이쪽을 보겠습니다. 여기서는 두께를 먼저 줍니다. 그래서 자, 얘는 보강할 두께의 두께 값에 해당될 것이고, 그 다음에는 이제 이쪽은 뭐냐니까 두께를 보강할 면에 해당되겠습니다. 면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설명합니다. 위에 있는 default thickness라는 것은 보강할 두께, 지금 현재는 디폴트로 1mm가 되어 있는데 이거는 값을 변화시킬 것입니다. 그 다음에 face는, 면은 default thickness face, 지금 선택사항 없음인데 내가 1mm를 어느 면에다가 보강할 것인가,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두께를 표시가 나게 한 20 정도 주겠습니다. 어느 쪽으로? 이면 쪽으로. 오케이. 자, 이렇게 원래 이렇게 돼 있었죠. 금방 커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번 시간에 chamfer를 쓰게 되면은 조금 그 벡터 성분을 고려해야 된다고 했는데 그게 무슨 의미인지 chamfer를 써서 한번 다시 thickness를 해보겠습니다. 자, 길이 길이로 바꾸시고 10에 20으로 값을 주겠습니다. 그래서 모서리를 선택을 하시고 이렇게 해서 오케이 잘라내겠습니다. 자, 여기다가 <clears throat> 면을 주면은 어떻게 될 것인가 보겠습니다. 만약에 thickness를 내가 20mm를 이쪽으로 줬다, 이렇게 하면은 자, 원래대로 다 따라오죠. 다 따라옵니다. 이렇게 확인을 했는데 얘를 여기다가 20mm를 주면은 어떻게 될 것인가, 잘 보십시오. 자, 이렇게 되면은 그냥 이렇게 툭 튀어 올라올 것 같은데 원래 이쪽 면에 대해서 벡터의 성분 값은 이 면의 벡터의 성분 값은 이 방향으로 가게 되고 이쪽 면에 대해서는 벡터의 성분 값은 이렇게 가게 됩니다. 가다 보면 만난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값을 주고 입력했을 때 오케이. 자, 이렇게 됩니다. 보셨습니까? 확인했죠. 그러면은 이 상태에서 chamfer가 된 상태에서 그러면 이 면을 보강을 하면 어떻게 되는가? 그것도 한번 궁금하죠. 그래서 20을 주고 이 면을 선택해 보겠습니다. 그럼 아까 같으면 그냥 이렇게 만약에 그린 그냥 일반적으로 생각하면은 그냥 이렇게 툭 튀어나와서 20짜리가 이렇게 형성이 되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냥 단순하게 생각은. 그런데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어떻게 됩니까? 그렇게 안 되죠. 이 벡터의 값도, 면에 대한 벡터의 값도 계속 작용을 한다는 것입니다. 이 면에 대한 벡터의 값은 어디로 갑니까? 이 경사진 면을 따라서 이렇게 갑니다. 그렇죠? 그래서 금방 보는 바와 같이 그렇게 되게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자, 이 상태에서 앞에서 비고, 제가 쉘을 한 다음에 쓴다고 했죠. 앞에 설명을 한번 드렸습니다. 쉘을 먼저 한 다음에 thickness 어떻게 주는지 보겠습니다. 2mm로 하고 여기 이렇게 비워 보겠습니다. 비우면 이렇게 되겠죠. 근데 나는 이 안쪽에는 지금 하고 싶은 게 내용이 뭐냐고 하면은, 하고 싶은 게 내용이, 자, 여기에 있는 이 면은 자, 안쪽 방향 이쪽으로 두께를 여기는 한 10mm 보강을 하고 싶습니다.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는 축에는 자, 이 면은 안쪽이 아니고 바깥쪽으로 또한 마찬가지 여기는 한 20mm 이렇게 주고 싶습니다. 이럴 경우에 내가 원하는 건 이런 겁니다. 어떻게 될 것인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되는가. Thickness에서 먼저 원하는 방향의 면을 선택을 하시고 10mm 좀 이렇게 됩니다. 보셨습니까? 안쪽으로 가시죠. 자, undo를 해보시면 두께가 확인됩니다. 확인하셨습니까? 다시 한번 더, 이번에는 위쪽 면을 해보겠습니다. 위쪽 면을 하고 얼마? 20. 자, 이쪽이 두꺼워집니다. 이렇게 보셨죠? 그래서 원하는 면이 있으면은 그 면을 클릭을 해주시면은 그 면 쪽으로 형상이 수정이 되도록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하는 게 thread tab입니다. <clears throat> Thread tab은 3차원상에는 표시가 안 나고 2차원 도면을 가야만 표시난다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걸 염두에 두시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메뉴의 면을 선택을 해주시고 스케치로 가서 두께 파이가 대충 중간쯤 위치에 파이가 20짜리인 원을 하나 그려주겠습니다. 정확하게 위치를 달라고 하면은 한 40 떨어진 위치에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림 종료하고 포켓으로 40 두께가 높이가 사각형의 높이가 50이니까 40 정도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구멍이 난 겁니다. 자, 여기다가 thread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thread나 탭이나 거의 유사하기 때문에 탭을 쳐서, thread를 쳐서 thread만 가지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어느 면에다가 thread를 칠래? 나는 이 면이다. 그리고 위에 시작점, 한계점, 한계면, 어디 탭이 들어갈 한계면. 자, 이렇게 하겠습니다. 모양 보이십니까? 이것만 가지고 잘 안 보이니까, 자, 이렇게 보이죠? 이렇게 보입니다. 조금 더 키우겠습니다. 한 25 정도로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자, 이렇게 된다는 겁니다. 이렇게 보이십니까? 이렇게 되죠. 이렇게 하고 잘 보시죠. 이렇게 하고 오케이 하면 변화가 있느냐? 자, 변화가 없습니다. 그렇죠? 근데 분명히 안에는 들어가 있습니다. 이게 히스토리 한번 보시면은 스펙에 보면은 이게 여기서 thread, 깊이, 피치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얘를 어디로 가느냐? 이제 도면을 내려보겠습니다. 도면을 확인을 하고, 자, 정면도로 창에 가서 이면을 선택을 하겠습니다. 선택을 하고 오케이. 아무 변화가 없죠. 변화가 없는데 지금부터 변화를 보도록 하기 위해서, 자, 테두리에 마우스를 위치하고 그 마우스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클릭, 그래서 등록 정보에 가셔서 보시면은 여기 보시면은 은선이란 게 있습니다. 은선으로 보이게 하고, 그 다음에 thread죠. thread 하고 이렇게 해서 확인하면은, 자, 아까 했던 게 모습이 보이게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보시면은 깊이 10이라 했고, 그렇죠. 그래서 파이는 25라고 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모양을 알게 되겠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치수를 보시면은 thread tab은 어떻게 된다. 3차원상에서는 보이지 않으나 2차원상에서는 볼 수 있는 내용이 되겠습니다.